안녕하세요. 태청궁입니다. 오늘은 12월 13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쥐띠 가겠습니다. 48년생 도모하는 일은 빨리 시행해라. 60년생 사람이 많은 곳에 가지 마라. 어울리기 힘들다. 72년생 결실을 얻게 되니 남에게 보은하라. 84년생 연인과 다툼이나 이별수가 있겠으니 조금씩 양보해라. 다음은 소띠 가보겠습니다. 49년생 두 가지 소원은 이루기 어려우니 한 가지에 매진해라. 61년생 사공이 많으니 중요한 결정은 혼자서 판단하는 것이 좋다. 73년생 해외여행이 꿈인데 몸이 따라주지 않는다. 85년생 생활고에 고통받는다. 범띠 가겠습니다. 50년생 오랜 친구가 나를 떠난다. 62년생 가정에 각별히 신경을 써야 할 시기이다. 74년생 자신이 가진 것에 대하여 만족하고 자중해라. 86년생 어려움에 슬기롭게 도전한다. 토끼띠 가겠습니다. 51년생 호사다마라 하였다. 항상 준비하는 삶을 살아라. 63년생 정신적으로 힘들지만 곧 포전된다. 75년생 욕심을 자제하고 그간의 일을 정리하는 것이 좋겠다. 87년생 변함없이 노력한다면 우연한 기회에 좋은 운을 만나리라. 용띠 가보겠습니다. 52년생 소원이 원대하니 노력하는 것이 좋겠다. 64년생 어려운 일이 있을 때는 자존심을 버리고 도움을 청해라. 76년생 금전적으로 약간의 손실이 있겠다. 88년생 자신의 뜻이 변함이 없다면 능히 고난을 극복해 나갈 것이다. 뱀띠 가겠습니다. 53년생 가끔씩은 남의 이야기도 귀담아 들어보자. 65년생 당신을 좋아하는 사람이 한둘이 아니니 마음이 벅차구나. 77년생 시기가 좋으니 좋은 결과가 있다. 89년생 작은 일이라도 정성을 다해야 한다. 다음은 말띠입니다. 54년생 동남쪽이 길한 방향이다. 66년생 너무 많은 조심성이 해가 된다. 78년생 오랜 친구가 배신하는구나. 90년생 돈 때문에 망신수가 있으니 주의해라.
양띠 가겠습니다. 55년생 과음은 금물, 건강을 생각해야 할 시기이다. 67년생 무난한 하루를 보내게 된다. 79년생 동쪽에서 귀한 손님이 온다. 91년생 건강이 많이 악화되니 조심해라. 원숭이띠 가보겠습니다. 56년생 미루고 있었던 일이 있었다면 즉시 추진해라. 68년생 옛 친구들을 만나 즐거운 시간을 보내게 된다. 80년생 기대도 안 했던 재물이 들어오게 되리라. 92년생 어려운 시험에 합격해 영광을 받게 된다. 닭띠 가겠습니다. 57년생 카리스마와 지도력이 때를 만났으니 빛을 보게 되리라. 69년생 욕심만 부리지 않는다면 좋은 성과를 얻으리라. 81년생 서쪽에 귀하를 도울 귀인이 있다. 93년생 이성 문제로 고민을 하게 된다. 이번엔 개띠입니다. 58년생 건강을 생각해서 마음을 비워라. 70년생 크게 손해보는 일이 있을 수 있다. 82년생 친구로부터 사기나 배신수가 있다. 94년생 남쪽에서 이성과의 데이트가 있다. 마지막으로 돼지띠입니다. 59년생 여행을 간다면 먼 곳보다는 가까운 곳이 길하다. 71년생 좋은 사람이 나를 도와주니 마침내 크게 형통하리라. 83년생 막혔던 자금줄이 열리고 구원의 손길이 다가온다. 95년생 당신의 오랜 끈기와 인내가 결실을 맺는다.